자, 우리 아시아경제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크헌터 정효재 전문가입니다. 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항상 월요일마다 우리 시청자분들 뵙는데 또 이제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죠. 자, 제가 그동안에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 단타부터 해서 뭐 중장기 종목들을 이제 잡는 그런 이제 기법들을 항상 가르쳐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어떤 강의냐면은 바로 테마주에 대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테마주. 항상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면은 테마를 이루고 그에 대한 이제 재료로 급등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테마만 알고 계시더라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수익 실현하기 한결 굉장히 좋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테마주들이 좀 있는데 하나하나 좀 보면서 어떤 테마주들도 이제 지켜봐야 될지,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기본적인 테마주의 특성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테마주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알고만 있어도 돈 버는 테마주들 이렇게 뭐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기본적으로 이제 테마주는 보통 이제 그 돌고 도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고 돈다라는 것은 유행처럼 이 테마가 뭐 왔다가 또 사라지고 또 시간이 지나서 또 다시 그 테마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 시청자분들이 테마를 한번 지나고 나서 그냥 그대로 이제 끝을 내는 게 아니라 이 테마를 다시 공부해서 나중에 그와 같은 비슷한 이제 테마의 재료가 나왔을 때 바로 이제 적응시키면서 뭐 수익 실현까지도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볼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테마주의 그 정의, 어떤 것들이 이제 테마주인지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메모하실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메모를 좀 하시면서 아, 테마주랑 어떤 거구나 정리를 하시면은 오늘 이 시간에 테마주 하나만큼은 이제 끝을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주식에 영향을 주는 이슈가 발생 시에 이슈에 해당되는 종목들, 그런 이제 종목들이 관심이 집중돼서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이제 보통 말을 하는데, 그런 종목들을 이제 테마주랍니다. 뭐 보통 이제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지진 테마주라든지, 요 며칠 이제 지진으로 굉장히 뭐 말들이 많았죠. 지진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바이오라든지 최근은 뭐 지카 바이러스 그런 이제 바이오 테마주들도 있었고, 혹은 뭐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뭐 닭고기 테마주부터 해서 그냥 그 하나의 사회 현상에 대해서 그게 이제 이슈가 되거나 그 이슈가 이 종목에까지도 연결이 되면은 이제 테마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기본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생활을 하시면서 일어나는 그 작은 일들까지도 소홀히 지나치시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관심을 갖고 보셔야지만 이런 테마들을 금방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coughs> 보통 주식시장에서 여러 종목이 하나의 동일한 이슈로 연결이 되어서 주가의 등락을 움직이는 것을 이제 테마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경제라든지 뭐 사회, 문화, 정치, 날씨, 유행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로 이슈를 만들어집니다. 뭐 사회도 있겠고요, 뭐 경제, 문화라 하면 최근에 이제 그 증강현실 관련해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포켓몬고라고 해서. 그래서 이 포켓몬고 열풍이 엄청 일어나면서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속초에서만 이제 포켓몬고 요게 됐기 때문에 뭐 속초 여행이 굉장히 이제 붐이 있었죠. 이와 관련해서 증강현실과 관련된 종목들이 뭐 100%, 200% 엄청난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게 다 하나의 그 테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유행을 타는 종목들, 그냥 이 게임이지만은 게임의 유행이 타면서 그게 주가, 주식과 연계가 되면서 그 관련된 주식이 이제 급등이 나오고, 그런 종목들을 미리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어떤 게 유행을 하니까 이런 종목들이 가겠다. 항상 이런 식으로 이 주식은 연계를 잘 시키셔야 됩니다. 즉 연계를 이제 잘 시키시는 분들이 주식도 잘하는데, 그 마치 바늘과 실처럼 연관관계를 잘 알아야 돼요. 연관관계. 그래서 뭐 이 종목이 가면은 이 종목이 간다. 그런 이제 연계를 잘 하셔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 화장품이라든지 뭐 화장품 제조가 올라가면은 그와 관련된 이제 화장품주들 코리아나라든지 한국 화장품 올라가고 그 다음에 뒤따라서 코리아나 올라가고 그런 것처럼 이제 연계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실수록 수익 실현하기가 굉장히 이제 쉬운데, 자, 일단 기본적인 이 테마주가 정리가 된 상태에서 테마주의 이제 특징을 좀 보겠습니다. 보통 그 테마를 이제 형성하는 이제 종목들이, 테마를 형성된 주식들이 객관적인 근거 없이, 즉 기대감으로 주가가 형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포켓몬고라면은 사람들이 이 게임이 유행을 많이 하면서 게임이 유행하고 이 게임이 되는 지역이 어디? 속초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속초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그러면은 아, 속초에 있는 뭐 기업들, 속초에 있는 기업들, 속초에 있는 공장을 갖고 있거나 혹은 그와 관련해서 뭐 연계가 되는 이런 종목들이 잘 가겠다. 혹은 포켓몬고가 이제 증강현실이니까 증강현실, 즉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종목들이 잘 가겠다라는, 즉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무슨 얘기냐면 이게 굉장히 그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한 끗 차이입니다. 기대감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그 있는 근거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겠다라고 즉 가정을 하는 거죠. 가정. 그래서 즉 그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찍는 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즉 가정을 해가지고 이게 잘 되니까 요게 되고, 포켓몬고가 잘 되니까 속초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속초에 많이 몰리니까 매출이 많이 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증가형식 관련된 종목들이 잘 가겠다. 즉 그런 기대감을 올라가기 때문에 거품이 많이 끼게 됩니다. 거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품이 끼면서 주가가 우르르 급등하고 우르르 박살나는, 즉 high risk high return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즉 증거라든지 뭐 실질적인 흐름보다는 그냥 기대감을 올라가서 쭉 올라가고, 기대감 꺼지면은 쭉 빠지고. 그래서 우리 초보자들의 경우는 이 테마주들로 손실을 많이 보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테마주는 좀 피하는 게 제일 좋은데, 보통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의 가치, 즉 수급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기술적이라든지 기본적 분석에 의한 그런 것들, 재무적인 것들로 올라가는 것이 이제 아니라 거래량이라든지 그런 이제 심리적인 부분들로 급등락이 결정되기 때문에 심리가 굉장히 많이 반영됩니다. 심리, 즉 기대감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변동성이 크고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거. 급등락이 올랐다가 빠졌다가 또 올랐다가 빠졌다가 금방금방 급등하락 급등하락 급등락이 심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때 매수해서 이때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만, 반대로 여기서 매수해서 빠지는 분들, 이런 분들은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테마주 매매를 하신 분들은 그 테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기대감이 정확하게 100% 형성되기 전에 그 아랫부분에서 천천히 매수해서 그 기대감의 어떤 이제 꼭지점, 즉 굉장히 과열됐을 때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니라 적당한 구간에서 수익을 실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이제 디테일하게 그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은 테마주들은 이제 계속 더 올라갈 거 하다가 빠질 때는 그냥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초보자분들은 미리미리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서는 수익을 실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 기본적인 이제 테마주들 특성 좀 말씀드렸는데, 자, 그럼 어떠한 이제 테마주들이 있느냐, 테마주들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요 그림이 하나 있죠. 우리 시청자분들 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모기입니다, 모기. 지금 이제 슬슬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 좀 있으면 이제 뭐 겨울로 넘어가는 이제 그런 단계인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굉장히 여름에 모기가 엄청난 극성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지카 바이러스라는 게 이제 떴는데, 그 뭐 매매를 좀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지카 바이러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아시아경제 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라면 뭐 지카 바이러스가 대부분 어떤 건지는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카 바이러스 테마주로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이제 급등 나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테마주에 대한 그 특성들, 기본적인 것들을 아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만이 수익을 제대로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모기가 옮기는 이제 전염병인데, 뭐 지카라는 숲에서 이제 처음 발견돼서 지카 바이러스라는 이제 이름이 생기게 되었고, 기본적으로 이제 아프리카와 아시아 국가에서는 뭐 감염 사례가 일반적으로 좀 나타났지만은 지난해 3월 브라질에서 확산이 되면서 그 전까지는 지카 바이러스라는 것을 잘 몰랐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이제 브라질에서 엄청나게 커지면서 많이 알려졌죠. 보통 이제 면역 체계가 없어서 감염되더라도 오열이나 뭐 발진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사람은 많지가 않다라는 거. 다만 신생아 소두증과의 연관성 때문에 임신부라든지 이런 감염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거. 즉, 뭐 마비 증상까지도 나오는데, 왜 이 기본적인 테마의 내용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냐면은 이 내용에 종목들이 다 숨어 있는 거예요. 예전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학생 시절에 시험 보시면서 시험 문제지 안에 답이 있다는 얘기를 한 번 정도는 이제 들어보셨을 겁니다. 학교 다니면서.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즉, 잘 읽어보면은 이 안에 힌트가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떤 힌트들이냐면은, 기본적으로 일단 어디서, 브라질에서 발생돼서 그 면역 체계에 대한 이런 감염들, 이런 단어들이 있죠. 오열이라든지 발진, 이런 증상들.
그리고 소두증과의 연관성, 그리고 임신부의 감염, 이런 것들을 일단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고, 그 다음에 어떤 종목들이 과연 그런 연관이 될지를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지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보면은 지금 뭐 환자 발생 국가 현황인데, 뭐 이거는 뭐 크게 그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뉴스를 보거나 어디서 먼저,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우리나라 뉴스만 보고 하신 분들이랑, 지카 바이러스가 중남미라든지 태평양 섬지역, 아프리카 그리고 브라질에서 자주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먼저 뉴스가 어디에 뜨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나라보다 당연히 여기 그 브라질이라든지 다른 나라, 여기서 실제적으로 발생이 일어나는 국가에서 발생을 많이 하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고 우리나라까지 이제 뉴스가 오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미리 현지의 그런 뉴스, 소식들을 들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그냥 우리나라에서 그냥 이제 가만히 뉴스 보면서 이제 매매하신 분들이랑, 지카 바이러스가 이런 데서 많이 발생하니까 현지 뉴스에 집중을 하고 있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뭐 이제 글로벌적으로 그런 이제 뉴스를 보시는 분들이랑 당연히 하늘과 땅 차이의 그런 수익이 나겠죠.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그래서 알고 계셔야 된다. 자, 그러면은 지카 바이러스가 이제 어떻게 지금 관련이 됐냐면은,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내용 안에 힌트가 있고 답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지카 관련 종목들인데 뭐 유니더스부터 해서 파루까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유니더스가 이제 관련 종목으로 떴는데, 왜 유니더스가 떴냐면은 지카 바이러스가 성관계로 전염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이 원인들이 밝혀지면서 그럼 성관계로 전염이 된다면은 이 전염 가능성을 줄이려면은 당연히 어떻게 성관계를 지금 이제 미연에 그런 콘돔이라든지 이런 라텍스 제품의 고무 제품들이 그걸 생산하는 유니더스가 연관이 돼서 올라갈 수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연관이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유니더스가 콘돔 생산량이라든지 그런 게 엄청나게 올라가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카 바이러스가 성관계로 전염된다니까 이것을 미연에 방지하려면은 아, 콘돔이 많이 팔리겠구나. 이런 연계관계, 즉 기대감으로 올리면서 이 유니더스가 관련 종목으로 선정이 되고, 그리고 주가가 당시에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유니더스. 뭐 당시에 이제 지카 바이러스 관련해서 매매하신 분들은 뭐 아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원생명과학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지카 바이러스가 감염을 통해서 걸린다 말씀드렸는데, 이런 감염을 예방을 하는, 즉 치료 DNA 백신을 연구하는 개발이 바로 이노비오와 그 관계가 돼서 진원생명과학이 그런 역할을 한다. 즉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떤 백신을 만든다. 그렇게 연계가 되면서 이게 관계성으로 진원생명과학이 또 급등이 나온 거죠. 하나의 다 이렇게 기대감입니다. 기대감. 자, 그리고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는 모기 기피제라든지 <coughs> 그 뿌리는 스프레이 있죠. 이런 걸 판매하기 때문에, 지카 바이러스가 모기한테 물려서 감염되는 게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이제 모기를 죽여야겠죠. 그러면 모기 기피제라든지 그 스프레이 이런 것들이 많이 팔리겠구나. 즉 예상을 하는 거예요. 미리 예상을. 그러면서 이런 수혜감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또 명문제약이 급등하고, 이렇게 해서 관련되는 겁니다. 테마는 이런 그 관련성을 잘 찾으셔야 돼요. 진짜 그 어떻게 생각해보면 좀 말 같지도 않은 그런 관계성으로 올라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유니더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콘돔 말씀드렸지만은 유니더스가 이제 지카 바이러스 때문에 이 지카 바이러스 테마로 올라갔었던 적도 있고, 그리고 그 뭐였죠? 예전에 이제 그 뭐야 그 불륜 관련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폐지가 되면서 또 그때 유니더스가 날라오고, 이런 것처럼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은 아, 저게 말이 되는 그 상관관계인가? 별로 상관관계가 없어 보인 듯 하면서 진짜 그 굉장히 가벼운 것들로 엮이면서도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 유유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모기 패치에 대한 뭐 독점 판권을 확보하면서 당연히 이제 모기 관련해서 지카 바이러스가 지금 엄청나게 이제 이슈니까 지금 모기, 그냥 모기 얘기만 들어가면은 급등 나오는 겁니다. 유유제약. 모기 패치에 대한 이런 판권이 유유제약에 있다. 그럼 당연히 연계 그 연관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 자, 그리고 대륙제관. 처음 들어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계실 거예요. 대륙제관. 자, 대륙제관 왜 올라가냐면은 이게 진짜 연관이 되는 게 대륙제관이 뭐를 만드는가 하니 그 왜 우리 뿌리는 스프레이 있죠. 뭐 에프킬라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뿌리는 이제 스프레이, 모기 죽이는 거. 이 스프레이 통을 만드는 게 바로 대륙제관입니다. 스프레이 통. 이 스프레이의 통을 만드는 그 캡, 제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대륙제관이에요. 진짜 그 엄청 연관에 연관이 되면서 급등 나오죠. 그래서 대륙제관이 이 스프레이를 만드는 이 통을 만든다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또 이런 식으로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걸로 주가가 올라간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라리아 진단 시약이라든지 바이러스 검출 이런 것들 관련해서 특허권으로 또 올라가고, 씨젠은 이제 질병 원인 감별, 뭐 시약 개발로 급등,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신 관련해서 급등, 파루 같은 경우에도 뭐 방역 소독기. 그래서 이 테마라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딱 봤을 때, 아, 지카 바이러스 하니까 모기 때문에 일어난다. 그럼 모기를 죽이려면 어떻게? 스프레이. 스프레이 파는 데가 어디냐고 봤더니 명문제약. 이 스프레이를 또 생산을 하려면 뭐가 들어가나 했더니 대륙제관. 이런 식으로 연관에 연관이 되면서 올라가는 것들이 테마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독보적인 게 바로 대장주가 있습니다. 대장. 테마에는 항상 대장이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대장주를 잡아야지만이 수익을 엄청나게 가장 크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대장주. 보통 대장주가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게 이제 대장주고, 그 아래 2등, 3등, 4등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순서대로 있는데, 보통 이제 대장주 외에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뭐 크게는 없습니다. 뭐 한 2등까지, 2등, 3등까지는 괜찮아요. 뭐 4등부터는 뭐 쓸모 없습니다. 대장주까지 해서 2등, 3등주까지만 보시면은 이 종목들이 가장 이제 상승률이 높고, 그 뒤에는 뭐 별로 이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관련된 종목들로 쭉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잘 보시고, 또 무슨 테마가 있었냐면 이란 방문 관련해서 박근혜 대통령 이란 방문 관련 테마주가 있었죠. 이란 방문을 하면서 이란과의 이제 수교, 즉 54년 만에 이란과 어떠한 어떤 계약들을 체결하겠다. 즉 뭐 최대 52조 규모의 이런 자원개발이라든지 뭐 인프라 건설, 에너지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또 올라갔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이런 게 다 힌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힌트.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 이런 게 다 힌트예요, 힌트.
자, 그러면 지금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일단 52조가 들어간다라니까 엄청나게 큰 규모입니다. 큰 규모. 그럼 당연히 주가 올라가는 것은 뭐 기정사실이고, 그 다음에 그럼 어떤 종목들이 과연 올라갈지, 일단 기본적인 뭐 철도라든지 도로, 수자원관리, 그럼 이런 거 관련된 종목들이 또 올라가겠다. 이렇게 유추를 하셔야 돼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석유가스, 전력. 그리고 보건 의료 쪽에도 엄청나게 자원들이 들어가고, 아, 이렇게 해서 이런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올라가겠다. 연관관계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지금 이제 이란 방문 관련해서 뭐 건설 분야, 철도 분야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앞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뭐 건설 분야 그런 인프라들을 하면서, 그럼 건설 분야 하면은 당연히 맨 처음 생각나는 게 뭐 현대건설이라든지 뭐 대림산업, 대우건설, 뭐 GS건설, 건설주도 많죠. 이런 건설주들 쭉 볼 수가 있겠고, 철도 같은 경우에는 현대로템이라든지 대우AL, 대ITI, 철도 뭐 신호제어 시스템, 혹은 뭐 이제 그 자동차 관련해 가지고 이란 수출 기업의 뭔가 새로운 이제 지표가 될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이 이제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또 통신, 전력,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SK텔레콤, 뭐 KT, LS산전 이런 종목들이 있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현대차 뭐 빼놓을 수 없겠죠. 현대하이스코라든지, 수자원 분야 같은 경우에는 웰크론 한텍, 국내 수자원 관리 기술, 이란 수출 성공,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재료를 보고 이것을 연관을 시켜서, 아, 이란이 방문하면서 52조 규모의 그런 뭔가를 체결했으니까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어떻게 해서 매출이 많이 늘어날지, 이런 것들을 연관관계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종목들이 이제 올라갔는데, 지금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테마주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뭐죠? 증강현실, VR이라고 하는데, 아까 뭐 포켓몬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제 여자가 뭐 눈에다 뭐 쓰고 이제 좋아하고 있는데, 이런 증강현실 테마주, 그리고 지금 이제 뭐 핀테크 관련해가지고 이런 핀테크 테마주, 철도 테마주, 로보트 분야, 그리고 드론, 요즘 드론 인기죠. 드론 테마주, 그리고 이제 삼성페이, 즉 무선 충전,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기 충전, 전기차 테마, 그리고 이제 뭐 취업 테마, 취업난이니까 취업 테마, 그 여러 가지 이제 인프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이런 그 테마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아셔야지만이 수익을 잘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카 바이러스랑 이란 관련된 이 두 가지 테마주들만 알려드렸는데 다른 이외에도 현재 어떤 테마주들이 올라가는지 제가 항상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 다크헌터 전문가 잘 찾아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시다시피 이제 안경을 안 쓰고 와가지고 뭐 우리 시청자분들이 낯설 수도 있는데 잘 보시고 우리 항상 시청자분들 매매에 도움되는 그런 이제 테마주들 많이 찾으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